다음 그림과 같이 지면에 수직으로 서 있던 건물이 쓰러져 지면과 30도의 각을 이루게 되었대. 이때 부러지기 전에 나무의 높이, 건물의 높이를 갖다가 구해달래. 자, 여기가 30도야. 그럼 선생님 요 점을 갖다가 A점, 그 다음 요 점을 우리 B점, 요 점을 C점이라고 한번 불러보자. 자, 그럼 선분 AB의 길이부터 먼저 계산을 해볼까? AB의 길이는 12 곱하기 얘 탄젠트인 거지. 12 곱하기 탄젠트 30도로 계산하면 되겠네. 그러면 4루트 3, 3분의 루트 3 들어가면 되겠지? 자, 선분 AC의 길이 한번 계산해 볼까? 선분 AC의 길이는 AC분의 BC가 코사인 값이지. 그러면 코사인 30도 분의 12라고 갖다 계산하면 12 곱하기 루트 3분의 2 역수취해서 써주고 계산하면 8루트 3이 되겠다. 자, 따라서 두 개 값 더해주면 4루트 3과 8루트 3의 합이니까 12루트 3이 답이 되면 되겠네.